자, 여기는 천안시 부성동에 있는 그랜드빌라 B동입니다. 네. 그랜드빌라 B동 지하 반지하인데 건물을 좀 보러 왔어요. 예. 예, 여기 B동 백일 호.
구독해줘, 구독해줘.
심각합니다. 예. 이게 오랫동안 그 사람이 설, 살질 않았어요. 여기를 집주인께서 좀, 여기는 계단으로 연결된 곳이라 어, 다모, 다용도실 뭐 창고로 쓰면 좋겠네요. 예. 이게 오래돼서 막 아유, 심각합니다. 예. 신발장에서 들어오자마자 예. 방이 하나 있고요. 오, 방이 꽤 넓습니다. 이 거실도 이 정도면 그렇게 작은 평은, 작은 평수는 아니에요. 네, 여기 방이 하나 또 있고요. 아, 이게 벽지는 새로 다 해야 되겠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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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기 화장실. 화장실. 네. 심각합니다. 청소하고, 이거 뭐 세면대 이런 거 다시 해야 되겠네. 네, 여기. 네, 여기도 방이 하나 또 있어요. 여기 싱크대. 여기 보일러실. 보일러 되나? <laughs> 네. 네. 하늘은 맑으네. 예. 예. 아이고. 이게 둘러봤는데요.
안녕하세요.
네. 예. B동 알아봤습니다.
아유, 끝난 줄 알았죠? 보너스 영상!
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